안녕하십니까. 이제는 코치가 됐던 한화 코치 이종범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수아입니다. 코치님은 왕년에 선수 시절 때 바람의 아들, 야구 천재, 정말 많은 수식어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코치로서 지도자로서의 길을 걸으시면서 제2의 야구 인생을 걸으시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네. 네네. 글쎄 뭐 이제 선수가 아닌 코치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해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실력과 경험들을 저희 한화 선수들한테 전달하고자 저도 열심히 뛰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한화 선수들한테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올해 700만 관중을 넘어섰는데요. 저 또한 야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변치 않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루수 부문 후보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일루수 부문 SK 와이번스 박정권, 롯데자이언츠 박종윤, 넥센 히어로즈 한화 이글스 김태균.
네, 어느 해보다도 정말 경쟁이 치열한데요. 이종범 코치님께서 발표해 주세요.
네, 2012 팔도 프로야구 골든글러브 시상식 1루수 부문 넥센 히어로즈.
넥센 히어로즈 박병호 선수는 홈런 31개, 타점 105점으로 홈런, 타점, 장타율 부문 1위를 기록하며 2012 골든글러브 1루수 부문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예. 시즌 MVP이기도 한 박병호 선수인데요. 골든글러브까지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꽃다발도 받아주시고요. 수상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